挨拶回りは済んだか？
힘들었어요.
どうだった？
사람들이 너무 여기저기 퍼져 있었어서.
こっちに 残りたいとか思ったか？
아, 남고 싶은데! 남고 싶은데! <laughs> 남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물론이죠. <laughs> 나 언제나 이걸 누를 거야.
そう か。いい思い出が多かったんだな。
많았지. 엄청 많았지. 돌이켜보는 게 힘들 정도로.
明 日の朝早いんだろ？渋谷経由だっけ？寝る前に荷物まとめとけよ。
네.
ああ、バカ猫もちゃんと連れ てけよ。
바보 고양이.
迷子で戻ってこられたら困っから。
헤.
バカにすんなよ。我が輩は一人でどこにでも行けるぞ。
그래.
相変わらずよく泣くな。
아, 이걸 들을 수 있는 것도 얼마 안 남았다 진짜.
おい双 葉、猫なんつってんだ。ん？俺との別れが悲しいのか？
뭐 비슷해요.
宗次郎のバカだって。
<laughs> 바보라고는 안 했다.
なんだと。
나 이거 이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跳躍すんな。
이 부분 봤었지.
綺麗にお別れさせろよ。
<laughs>
モナの世話は任せた。宗次郎の世話は任せろ。
그래. 아, 잘 부탁해.
よし、頼まれた。
<laughs>
おいおい。
お前がいなくても私ちゃんと頑張るから。だからお前も頑張れよ。今まで本当にありがとう。
하, 20일. 떠날 때가 된 건가?
おう、
가야죠.
忘れ物ないな。更生させるつもりで預かったのに。 <laughs> 逆にいろいろ助けられちまったな。
서로 돕고 도와주는 그런 관계였죠.
元気でな。
다락방에서 해방됐네요.
薄情なこと言ってくれるね。
<laughs> 마지막까지 뻔뻔하게.
ああ、ごめんな。双葉にも見送りさせようと思ってたんだが、朝から見当たらねえんだ。
동료들이 날 보내주는 이벤트도 그대로 있는 건가?
あの 猫 もさ、
고양이도?
こっち来ることがあったら寄 ってけよ。
아, 맞다. 모나도 없었지?
一杯ぐらいならおごってやる。ってことは、店畳んじまったらまずいじゃねえか。
절대 안 되죠. 내가 돌아왔을 때 물려받아야 되는데 그때야말로.
ん？何してんだ。早く行けって。
알았어요. 왜 재촉하고 있어. 아, 신세였습니다.
はいよ。
일기. 눈물을 감추는 소지로 씨. 저걸 보이기 싫어서 내쫓았던 거겠지? 아, 야, 저번 회차 때랑은 느낌이 또 다르니까 이번엔 진짜 완전히 모든 걸 끝낸 상태고.
おーい、そこの少年。
こっちこっち。
헌팅 당하고 있다. <laughs>
解散じゃなかったのか。
いいじゃない、休みだもの。受験も済んだしね。せめて帰りは遅らせて。
どうしても帰っちゃうの？
뭐 돌아가고 싶다는데 어쩌겠어. 아, 저 정체불명의 추적자들은 이번에도 있는 건가?
どうしよう。
응?
手伝うよ。
어? 어라? 어?
마루키
어? 마루키 너 뭐하냐? 택시 운전사?
別行動ってこと？
머리색이 바뀌었다? 어? 잠깐만. 저 차를 부수고 동료들끼리 가는 거 아니었어? 마루키를 따라가라고?
行くわよ。
行こうか。
마루키를 만난 거 좋은데 이런 식으로? 뭔가 납치당한 기분이다. 마루키한테. 여긴가?
お金はいらない。
<laughs>
もし君が生きることにつまずいた時、大人になってからでもやり直せる。その見本になる。それが僕が君にしてあげられる仕返しかな。それじゃ。
悪い、連中しつこくってよ。
雑でごめんだけど、これで見送りかな。
배용이야?
栄養はちゃんと取るんだぞ。
아, 동료들과 같이 고속도로를 타는 게 좋았는데.
そっちが来ないならこっちから行くし。うん。みんなそろそろ。そうだね。
모나는?
しょうがないでしょ、ほら。
모나는? 너네랑 같이 있던 거 아니었어? 원래 모나가 차를 그 추적자들의 차를 부수고 했었잖아. 쟤들은 대체 뭐야? 그리고 왜 쫓아다니는 거야?
전부터 생각했지만 이해가 안 돼. 그냥 괴도단을 쫓아다니는, 그러니까 괴도단을 잡으려는 사람들인 건가? 모르겠다. 설명도 안 해주고.
いや、
잠깐만, 잠깐만.
ダメですよ。ちゃんと前を見てないと。
<laughs> 니들 진짜 성가시다.
ついてってやるって言ったろ。
너 언제부터 그 안에 들어가 있었냐? <laughs> 뭐야, 자기가 정실이라는 걸 어필하고 있는 건가? 화이트데이도 스미레랑 같이 지냈고. <laughs>
うん。
아, 이제 떠나는 건가? 아, 동료들과 같이 가고 싶었는데 아쉽다. 근데 고양이 열차에 타도 돼? 케이지에 담은 것도 아닌데. 아, 엔딩 크레딧이다. 어? 애니메이션이 이어지고 있는데. 류지? 새로운 신발을 샀다고던가? 이제 육상부로 돌아갈 거니까. 이거는 안 유학 가이드. 유학 준비를 하고 있고 세미나까지. 뭐 그래도 아는 영어 같은 거 잘하니까 유학생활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아, 혼자 살 곳을 알아보고 있는 마코토인가? <laughs> 자매끼리 다툰다. <laughs> 아, 하루는? 아, 컵을 구하려고 하고 있는 건가? 가게에서 쓸? 키가, 아, 고양이가 그려진! 안다. <laughs> 닿는 모습 보여주지. 편지를? 아, 카나한테 쓰려고 하는 건가? 아니면 주인공한테? 오오오. <laughs> 유스케는 뭔가 동료들과 함께했던 시절의 그림을 그리겠다 했었는데. 아, 괴도단 마크의 핸드폰 배경.
뭔가 서로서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이 느낌 너무 좋다. 아, 끝났다. <laughs> 아, 드디어 페르소나 5 더 로열 완벽한 엔딩을 맞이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일단 나 자신한테 축하를 보내고 싶어. 잘했다고, 열심히 했다고. <laughs> 예전에도 그러니까 1회차 엔딩 봤을 때도 말했지만 내가 이 게임을 그렇게 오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기왕 시작한 거 엔딩은 확실히 보자는 게 되어버려서 <laughs> 나 진짜 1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제대로 즐겼다. 응. 처음 페르소나 실황을 시작한 게 3월 20일인가? 그렇고 이 영상이 올라갈 즈음에는 새해가 밝고 한 1월 초쯤이라고 생각하는데 맞으려나 모르겠다. 여차하면 1월 중반일 수도 있고. <laughs> 아, 진짜 한편으로는 3월에 시작해서 3월에 끝내는 폐기쯤은 보이고 싶은데 안 그래도 분량이 넘치라는 거 그렇게 했다간 혼날 거야 분명. <laughs> 야, 진짜 내가 만든 영상들이지만 이것들 정주행할 사람이 나올까? 200파트는 가볍게 넘겨버렸는데. 진짜 다시금 말하지만 앞으로도 이런 분량으로 영상을 만들 날은 없을 것 같네요. <laughs> 그만큼 이 게임이 내 안에서 크게 자리 잡아버렸고 앞으로 어떤 게임을 하던 이 괴도단과 반역의 의지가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을 것 같다는 느낌? <laughs> 아, 그치만 페르소나 시리즈는 무서워서 다시는 못 잡을 것 같다. <laughs> 뭔가 또 이만큼 영상을 만들어버릴 것 같아. 그러기는 좀 그렇고. 뭐 여러모로 아쉽기는 하지만 페르소나와의 질긴 인연도 여기서 끝을 맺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번 회차 엔딩 때 다 말했으니까 미리 작별 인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작은 일상, 평온함으로 가득한 그 풍경을 사악한 욕망이 왜곡시킨다. 이것은 당신의 마음을 훔치는 괴도단의 이야기, 그리고 반역의 전사들의 이야기. 그거보다 페르소나 시리즈는 다 이렇게 시작해? <laughs> 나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ようこそ私のベルベットルームへ。
주머니에서 손 빼라고 너 진짜. <laughs> 아니, 나를 감시한다면서 하는 게 그거라고? 어이. <laughs> 갱생당하고 싶어?
美少女解体と申自分で言っちゃったよ。
<laughs> 성우의 열연이 빛을 발하고 있다.
金かけだぞ。
아케치가 어지간히 바보였다는 거잖아. 니들 진짜 개인적인 원한 있지? <laughs>
決まったよ。
뭐야?
くだらねえ。
<laughs> 미사일? <laughs> 유탄 발사기 아니었어? 왼쪽 길다. 기분 나빠. 무서워.
私はもう
<laughs> 설마 했는데. 규동 먹을 때 생각 안 나는 팔아서 넣지 마! 뭐 고를까? 뭐 고를까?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는 확정이야. 일단 <laughs> 어디 할 테면 해봐! 그 상처 입는 건 당신이에요. <laughs> 뭐지, 겁먹은 다람쥐 같은 생물은? <laughs> 커피콩을 재배하는 부분부터 마음을 전한다 하면은 꽤 부담스럽다 느낄 사람도 있지 않을까? <laughs> 냉정하게 말하면? 아니 지금 거래 같은 게 중요하냐? 세탁기 돌릴 세탁물이 없어지려는데? <laughs> 하반신까지 그렇게 돼 있을 필요는 없잖아. 게임 오버인가? 어? 인생에서 탈락당 아니구나. <laughs> 랭킹만 지우자. <laughs> 진짜 진짜 제발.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칼카입니다. <laughs> 우리 진짜로 사귀는 거 맞지? 네 사귀입니다. 호고야? 어? 귀여워. 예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 막장 토라. <laughs> 너무 토라지시는데. <laughs> 마사 녀석 전화하고 있지. 마사야? 마사씨! <laughs> 잠깐, 마사라는 사람이 진짜 있어? 약간 포켓몬의 앱솔을 생각하면 되는 건가?
予告状？
<laughs> 평생 보물로 삼아라.
なんか書いてある。
辛かったら逃げてください。
怪盗としての君。
우와! 에?
モルガナ変身てか猫じゃねえし。我が輩はモルガナだ。アンドノに一肌脱いでもらわないと。
그만하라고!
唯一の居場所だ。ずっとここにいたいんだ。
우와 대부대! <laughs>
昨日電気ついてたよ。
아! 미시마! 그 소망을 왜곡시켜 인류를 파멸로 이끌려 죄악! 괴도단의 탄환으로 심판해주마! <laughs> 제로거리 사격 잭팟! 그쪽이냐? <laughs> 잭팟이지 이건.
추가 애니메이션?
어?
연락? 어? 어? 어?
응?
지금 아케치처럼 생긴 옷을 입은 사람이 지나갔었는데? <laughs> 오, 좋다, 멋지다. <laughs> 아, 이걸로 페르소나도 끝이구나.